짠! <laughs> 모마에
왔어?
짜란. 하트. 뿅.
네.
잘렸습니다.
우와.
피자를 맛있게 먹는 방법. 피자를 피자.
네?
진짜 미쳤다, 그치? 우리 둘 다 마지막 한 입. 잠시 부탁.
올려주고 싶어.
네, 도와주세요.
어.
짠.
Banana candy, but I don't have more of this, so you can
자, 저희는 뭘 먹는 거죠?
저희 이거 꼬르동 블루라고 이거랑 요거랑
네. 네.
못 읽겠어요. 이거랑 에스카르고 이렇게 세 가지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맞아요. 손으로 집어도 될 것 같아.
No, even the eyes to the face.
When I first saw you, I thought you were German.
I know.
If I had done all three tattoos, it
뜨거워?
조금? 근데 괜찮아.
would be like almost 600.
오, 네, 맛있다.
But I said, okay, I do two tattoos.
소라 같은 거야?
Because every tattoo was 100 and something, plus tax, plus
Yeah, do you wanna try it?
And in Germany, I did this and I had here.
The sauce is very
맛있다.
I think it's just the texture. That studio I went, this maybe 1,000.
I know.
Yeah, you don't know? No. Okay.
But it's the where are you from in Italy?
South.
South?
오, thank you, thank you.
한 번도 안 먹었어?
아니, 가보지. 가고 싶지. 아, 지금?
에그타르트 속을
안 깨져. 내가 원하는 그런 깨짐이 아니야.
약간 지지지직.
달고나 냄새나. 깨졌습니다.
You don't have dessert?
와.
Why?
네. 와. 정말 오늘 웃긴 건 이렇게 좋은 레스토랑에 오는데 옷을 반스 운동화에 이 면티를 입고 왔다는 거예요. 그럼 목걸이는 왜 이러는 거예요? <laughs> 목걸이 어디 갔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너무 자연스러워.
여기 있다고 해서 목걸이. 와, 미쳤다. 이거 미쳤다. 누가 이 가격으로 밥을 먹을까요? 오늘의 환율은 1290원.
She can't keep
팁이 92달러입니다.
근데 정연이랑 나랑 온 지 며칠 안 됐을 때 1,300 몇 원이야.
Because of your dark and white, but you then you have to post the photos in without the white part.
그리고 여기 뭐 먹었죠?
Which one is
오, 케이스도 있어. 케이스 못 봐. 나 주신 이거. Thank you.
어디? 대박. 너 타로 볼 줄 알아?
돈 낸 거 봤어, 돈 낸 거?
나도.
한 번쯤 이렇게 셀프라면 얼마나
이게 그 안내 책인 거 아니야?
맞아, 여기 위에 있더라.
어, 대박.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할 수 있어. 우리도 약간 flea market 같은 걸 열어갖고 <laughs> 돈을 버는 거야. 하루 5만 원 하잖아? 돈 버는 거야.
우리
이걸로 여기 생활비 마련하는 거야.
한 2달러씩 받자, 한 번 할 때마다. 어때?
떼부자 되겠다. 줄 서겠는데?
이 귀여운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죠? 아, 나 김밥 먹고 싶었는데.
나도 김밥 완전 환장하는데.
그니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잘 어울려. 들이요?
어, 이거 캔들이야.
완전 커.
이거면 한 50년 쓸 수 있을까?
진짜? 와, 5개나 있어, 심지가.
한국어야.
Redwood care 로션.
레드 우드. 오.
Beeswax.
But that's false. I've actually literally.
Thank you. 우와.
1인 차이나예요.
오늘 저희 뉴욕에서 made in China 선글라스를 샀잖아요. 하늘 언니도 출연. 예.
선글라스 자랑하는 거야?
네, 오늘 산 선글라스 자랑 중입니다.
누군가가 쓰던 거.
<laughs> 사람들이 쓰던 걸로.
셋이 사서 무려 5달러나 할인받은.
잘했으면 좀 한 7달러까지도 가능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좀 더 깎을 걸 그랬나? <laughs>
적극적으로 했었어야 돼.
적극적으로.
그런 거 잘하는 사람 있어?
아, 저 갈게요.
왜 이렇게 커?
근데 약간 한국 느낌 나지?
짠, 여기 한국일까요?
맞춰보세요. <laughs>
<laughs> 오, 우리의 자리는 여기네요.
아, 난 주문하러 가는 중. 정말 놀라운 게 frozen 초콜릿이 있다는 거.
그니까.
말해주세요, 말.
Frozen hot chocolate. 말도 안 돼. 난 시원한 거 먹고 싶어. Thank you.
짠, 이건 레모네이드예요. 저건 tea예요.
이거는 <laughs> 너무 웃겨.
아, 날씨 쎄도 넣어줘.
날씨가 날씨가 너무 좋아.
날씨가 너무 좋다. 저기서 밥 먹으면.
대박. 나도 여기서 밥 먹고 싶다. 하지만 우린 오늘 맛있는 포케를 먹었으니까.
내 하트가 보이나?
어! 어, 보인다. 하트 보여. 저 사람들 오해할 수도 있어. 저 사람 왜 나한테 하트를 하는 거지? <laughs>
덤보 가려면 여기서 내려야 돼.
맞아.
덤보 여기.
와, 너무 흔들리는데?
그리고 이번에 페리 옆에 저기 브루클린 거기 맨하탄.
구독자 애칭 뭔가요?
제니들 아니야. 제니들 아니야.
갑자기 어, 맞아, 맞아. 토핑을 넣어가지고.
맛있겠다.
이게 싸 보입니다, 이거.
50달러. 이게 한국 돈으로 얼마죠? 지금 환율이 얼마예요?
1295요.
아씨, 미쳤네요.
배우봐봐.
오.
66,238원입니다.
오.
6만 피자 한 판에 66,000원이 싸 보이는.
<laughs> 매직.
와우.
와우.